그러니까 이거 보고도 이걸 견뎌내고 또 그런 마음들로 음악을 하겠다라는 진심이 또 따라와야 해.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핑 소개 해볼 거예요. 네, 제가 영상 올린 데는 못 올려서 죄송하고요.
음, 그건 별로 우리 스타일의 말이 아니야.
네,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우리 스타일의 말은 뭐냐면 음악 열심히 해가지고 나중에 같이 음악 하지만 다른 회사한테 오늘 탓하고 치고
이거, 어, 토핑한 총 열세 개. 이거 두 개 천 원 주고 샀고요. 이거 파스텔을 넣었어요. 이건 다이소에서 이렇게 두 개 붙여있는 거 천 원으로 이렇게 팔아요. 열두 색입니다. 이 토핑하면 이렇게 두 개 천 원.
신기해. 오래오래 함께
이거 한 개 시켜서 한 개, 두 개 이렇게 한 거예요.
그 음악이라고 분야하는 즐거운 거니까 그 모습을 보고 계시면 그 고통도 즐거움이라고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열세 개. 이거 세 개, 네 개 그런 식으로. 또 일주일 토핑하면 두 개 천 원. 이것도 파스텔이라서 안 보여드린 거고요. 음, 제가 실제로 만든 똥 토핑인데요.
자, 오프닝 잘 봤습니다. 자, 먼저 양현석 씨. 오늘은 심사평가 점수가 좀 일치할 수 있을까요?
네, 이렇게 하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판 토핑과 이거는 어묵 토핑이나 그런 거 쓸 거고, 이거 생크림, 이거는 샐러드 파우더라 해야 되나?
아, 그때 투표를 느낀 사람이라 틀린 것 같고요. 아, 저는 어, 와이지유케이에서 두 회사를 디스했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 사과 토핑 이렇게 씌이는 거랑 블루베리 토핑,
예.
공식적으로,
네.
아이스크림 토핑이나 이거는 자몽 토핑이에요.
솔직하게. 그리고 박진영 씨는 가식적으로 칭찬을 했죠.
예.
두 회사를.
이거는 그 이거 뭐 이거 막 사과 토핑 여기 있는 거고요.
근데 유열 씨는 오늘 어떻게 할까 하고 제가 지켜보니까 유열 씨는 뭐 음악을 같이 하자 이렇게 좋은 인상을 심어주면서
이거 스프링클이랑 당근.
네.
그 착하디 착한 참가자들한테 상대방을 디스하게 만드는 그런 아주 교묘한 작전을 펼쳤습니다.
그러네요. 네.
네, 이거는 초콜릿 이거 토핑이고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유열 씨 이름을 내일부터 바꾸려고요.
뭐라고요?
유비열.
이거 수박 토핑, 키위 토핑, 이거 천점으로 제작한 오렌지.
아, 유비열. 유비열. 알겠습니다. 자, 오늘의 경연 방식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그거는 다 그걸로 이제 어, 이하고 이거 천점, 이거 포크, 예, 롤케이크,
오늘 경연 역시 절대평가로 진행이 됩니다. 심사위원 점수 육십 퍼센트, 시청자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 사십 퍼센트 총점을 더해서요. 상위 높은 두 명의 참가자만 다음 주에 있을 결승전 파이널 무대에 진출할 수 있게 됩니다.
롤케이크, 어, 이상하다. 네, 롤케이크, 네, 포크고요. 이건 포크 덩어리들.
나머지 한 명은 오늘을 끝으로 K-팝 스타 무대를 떠나게 됩니다.
이것도 포크, 이것도 포크, 이거 플라스틱 점토, 이거 천점, 이것도 포크.
과연 다음 주 어떤 분 두 분이 결승전에 오르게 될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음, 당근 토핑 만들다가 좀 남은 거라 해야 되나?
자, 그러면 경연 순서와 탑쓰리의 고유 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초코바나나 할 때 쓸 천점으로 만든 거고, 이것도 천, 천점이에요.
차원이 다른 감동을 선사하는 매력적인 감성 발라더 일 번 정승환, 매회 극찬을 이끌어내고 있는 독이 다른 소울 보컬 이 번 케이티 김,
네, 그리고 이거, 아, 맞다.
건반과 목소리만으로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녀 이진아.
이거는 이렇게 개당 천 원이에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세 명 모두 지난주 무대에서 점수차가 거의 나지 않았던 박빙의 실력자들입니다.
네, 이거는 막 친구가 준 건데 이거 천 원이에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될까요? 잠시 생방송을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자, 그러면 오늘도 엄청나게 중요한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케이팝 스타를 보고 있어서 죄송하고요.
시즌 네, 결승전 무대가 얼마 남지 않아서 그런지 객석 응원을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데요.
네, 이거 토핑 있고,
해가 거듭될수록 여러분의 문자 투표가 합격과 탈락에 큰 영향을 미치고 계시는 거 알고 계시죠?
이건 데코 토핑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문자 투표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과일 토핑이었는데 제가 섞었고요.
먼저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 창을 열고 받는 사람의 샵 공일공육을 눌러주세요.
이거 다 가루처럼 해놓은 거입니다.
응원하는 참가자의 이름을 한글로 또는 참가자의 고유 번호를 아라비아 숫자로 적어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케이팝 스타 시즌 사 잠시 후면 세미파이널 무대가 시작됩니다.
네, 그리고
탑쓰리 참가자들 모두 파이팅 하시고요. 시청자 문자 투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어, 오렌지, 이거 자몽, 이건 용과랑 또 뭐가 있는데 뭔지 모르겠고요. 이렇게 사과, 이거 쿠키인가? 네, 이런 모양. 이거 그리고 흰색 키위 안 익은 거, 사과, 이거 토마토.
중간이 여기죠.
네, 그리고 이거는
자, 방금 보신 바와 같이 다른 곳에선 절대 볼 수 없는 환상의 콜라보레이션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데코용 하트나 그런 거, 이거 오렌지, 나비, 딸기, 포도, 이거 사과 같은 거예요.
역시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하나 더 케이팝스타 시즌 원 우승자죠.
사과 같은 거, 토마토 작은 거, 이거 통딸기, 이거 레몬, 이거 자몽, 이거 배, 이거는 토핑 쪼가리들.
박지민 양, 박지민 양의 첫 솔로 앨범을 이곳 케이팝스타에서 갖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거 소개 안 했네요.
다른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라 이곳 케이팝스타에서 첫 솔로 데뷔 어, 무대를 갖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해놓은 건데 이거는 과일, 이거는 그냥 데코라고 해야 되나?
케이팝스타에서 최초로 공개되는 박지민 양의 무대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동물.
자, 그러면 대망의 세미파이널 무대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무대는 지난주 심사위원 점수 최고점의 주인공 일 번 정승환 군의 무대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어쨌든 있고요.
성환 군이 이제 이 곡을 꼭 부르고 싶다. 떨어지더라도 내가 좋아하는 노래 여기서 한번 불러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듣고서 거기에 우리만의 희망이 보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네, 이거, 그리고 이거는 해마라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거 있습니다.
그걸 누르고 나서 더
네, 그리고 이제 또 보여드릴게요.
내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구나.
이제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그게 어떤 노래에 담겨 있으면 그냥 그 노래를 내가 부르면 되는구나.
이거 자몽, 이거 그냥 깍두기, 그리고 이거, 이거 이천 원인데 두 개 샀었는데, 그리고 이거랑 비슷한 것도 두 개 샀었는데 다 누구 주거나 그랬고요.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네, 그리고 이거와 이거 세트로 해서 이제 마지막은 아니지만 이거 소개해볼게요. 이거 뜯어 쓰는 고기 토핑 이렇게, 이거 마카롱, 이거는 얼음 토핑과 이거 계란, 이거 레진 그거입니다. 네, 이거 롤케이크랑 식빵, 이거 과자와 이거 파인애플, 이거 라면 토핑 폴리클레이 제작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작품을 소개해볼게요. 작품은 조금밖에 없기 때문에 어! 어머, 얘가 다
단어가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것 같아서 너무 오래 남았어요. 이상하네.
이거는
오늘 너무 감사해요.
이거 천오백 원입니다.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또 볼 수 있길 바랄게요.
타코야키고요. 이거 천점 제작이고 이건 목공풀입니다. 어.
이거는 탕수육, 이거 떡볶이, 이거 떡볶이, 오렌지 주스, 핫케이크 천점 제작이고요.
이번 노래에서도 나는 나의 시간을 돌아보고 그거를 지켜보는 관중들은 관중들은 각자의 각각의 어떤 시간들을 돌아보고 이런 시간을 좀 정말 한순간에 같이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 이거는 안 들어가서 여러분. 떡볶이와 천점 제작이고요.
지난 첫 라운드에서 다른 목소리를 그리고 샤우팅 타법과 이제 고음을 보여준 노래였는데 아마 정승환 군이 다시 한번 안정적으로 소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어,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돈가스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아, 하나의 알약틀이 있고요. 이게 갑자기 끊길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있고, 오늘은 이런 거를 들었어요. 라이크레 같은 거. 아, 그리고 제가 천사점토 샀는데 그걸 아직 영상을 못 올렸는데 좀 썼어요, 많이. 이만큼? 옆으로 보면 안 보이지만 여기. 왜냐면 막 오늘 이모네 집에 놀러가서 애들도 조금씩 주고, 네, 초코칩 쿠키 만든 건 영상 찍으려는데 못 찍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오늘 한번 찍어보려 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